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말씀 묵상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베푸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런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오늘 경건의 비밀에 대해서 마지막 3장 후반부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있습니다. 3장의 말씀은 먼저 우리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오늘 디모데에게 권면해 주었고요. 이제 오늘은 이 여러 직분자들을 통해서 함께 공동체를 생활하게 될 그 집이 어떤 의미의 집인지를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이다. 누구의 집이 아닌, 사람의 집이 아닌 하나님의 집이고, 이 하나님의 집은 진리의 기둥과 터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진리를 위해서 지어진 집이 바로 이 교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또 세워지게 될 직분자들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의 집으로서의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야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바울은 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어떤 신앙 고백을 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짧지만 오늘 15절과 16절 말씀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이렇게 15절을 시작합니다. 16절을 시작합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큰 비밀이 있다. 그런데 이 비밀은 바로 경건의 비밀이다. 경건을 담아낼 수 있는 비밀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이 비밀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꿔놓는 키워드였고, 이제 디모데와 또 함께 세워지게 될 모든 직분자들이 이제 의지하고 또 자신의 뜻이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바로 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비밀일까요? 그리고 비밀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묵상을 준비하면서 어떤 비밀이 있을까? 비밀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비밀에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숨겨져서 남에게 알리지 말아야 할 이야기, 바로 그것이 비밀이겠죠. 두 번째는 아직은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알려지게 될 바로 그 내용 역시 비밀일 것입니다. 아직은 증명되지 않았고 아직은 보여지지 않았지만 분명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엇인가 감추어져 있는 내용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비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와 같이 비밀을 두 가지로 구분했는데요. 첫 번째 의미인 숨겨져야 될, 알리지 말아야 될 내용으로서의 이 비밀은 밝혀지면 그닥 좋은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입니다. 밝혀진 당사자가 곤란해지고 공동체에게도 큰 악영향을 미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개인적 비밀, 은밀한 대화 가운데 자연적으로 알게 된 사실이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비밀은 사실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것이 더 유익한 경우가 많습니다. 무조건 그래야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개인적인 취약한 점이나 약점, 부족한 것, 이런 내용들은 감추어져 있을 때 오히려 덕을 세우는 데 더 유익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의미라고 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이 내용이 시간에 따라 또 말씀의 깨우침에 따라서 밝혀지게 된다면 이런 비밀은 이 비밀을 발견한 사람과 또 함께 이 소식을 전하는 모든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새롭게 새로운 진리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열쇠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비밀은 오히려 밝혀지면 밝혀질수록 더 유익한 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두 번째 비밀의 의미는 저는 개인적으로 신비라고 하는 단어로 해석해도 크게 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바울이 고백한, 알려주고자 했던 큰 비밀, 그것은 바로 경건을 담아낼 수 있는 비밀이었습니다. 이 비밀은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계속 발견되어져야 될, 이미 선언되어졌고 기록되어져 있는 부분이 다가 아니라 여전히 새롭게 말씀하시고 새롭게 드러나고 계시는 바로 그 내용들이 아직 남아있다. 그 내용들은 더 밝혀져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아주 크고 은밀한 비밀, 경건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비밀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로 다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고백할 것인가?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나에게 보여지는가? 이 사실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숙제입니다. 나사렛에 살았던 한 청년으로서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으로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주님이요 그리스도로서 주님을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한 분이시지만 오늘 우리의 각각의 믿음의 분량과 각각의 신앙의 연조와 깨달음에 따라서 예수님은 다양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우리에게 다가와주고 계십니다. 오늘 바울은 바로 자신이 경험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약 저는 세 가지로 설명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것은 첫 번째, 이 크다고 말씀한 이 경건의 비밀의 내용 첫 번째는 바로 성육신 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지만 그 하나님의 형상을 벗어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 주신 것, 이것이 바로 성육신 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은 신비로운 역사입니다. 예수님 안에 감추어졌던 비밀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바로 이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역사 가운데 등장하셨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이 예수님을 바로 인간 예수인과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우리와 교제하고 교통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시는 분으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마지막 지셨던 그 십자가와 부활에 담겨진 비밀입니다.
이 십자가는 본래 사형수, 가장 잔인한 방법의 살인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지신 이후에 완벽하게 다른 구원의 도구로서 십자가가 다르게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도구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얻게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또 하나 감출 수 없는 신비로움이겠죠. 육체의 삶이 끝나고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신령한 몸으로 거듭나게 된다라고 하는 이 신비로운 비밀을 예수님께서 첫 번째 열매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이 사실 역시 우리가 우리 경건한 삶을 살고 또 믿음 안의 삶을 살다가 보면 어느 순간인가부터 당연하게 믿어지는 밝혀진 비밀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 사실 역시 신비로움이고 비밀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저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거처를 옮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거처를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신 이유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새로운 삶의 터전을 미리 예비해 주시기 위함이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의 삶에서 비록 고통과 고난의 연속인 삶을 살고 있지만 예수님이 예비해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의 믿음의 처소를 기약해 보며 소망 가운데 오늘 하루의 삶을 이겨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크고 큰 경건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 경건의 비밀은 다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울에게 이토록 중요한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 디모데에게 역시 중요한 분이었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자리매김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 예수님과 나와의 은밀한 개인적 비밀의 관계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잘 이해하고 예수님의 뜻을 잘 받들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아직 역사적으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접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들어보시고 오늘 나에게 어떤 의미의 말씀을 주시는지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을 만나다 보면 오늘 우리에게 놀랍도록 신비한 말씀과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말씀을 여전히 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곧 주일이 또다시 다가옵니다. 주일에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십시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충분히 만나 배울 수 있습니다. 이 큰 경건의 비밀이 체험이 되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간증이 있는, 체험이 있는 신앙생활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오늘 하루 주말을 앞두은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일상생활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땀을 흘리다가 오늘 불현듯 예수님이 생각나시거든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해 보십시오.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새로운 메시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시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당신의 귀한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도 중요한 분이셨고 디모데에게도 소중한 분이셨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이 저에게도 끊어낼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큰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무엇을 바꾸어야 되는지, 오늘 무엇이 새로워야 되는지, 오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에게도 말씀을 해 주시옵소서. 바울이 새로워진 삶을 살았던 것처럼, 디모데가 목회자로서 바른 삶을 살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말씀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